검수 모두 마쳤습니다. 자잘한 도장 티들이 조금 많이 있었는데요. 저희가 다 체크하지는 않았고 좀 눈에 띄는 부분들만 체크를 했어요. 도장 티는 차량마다 다 있는 거라서 일단 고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는데 고객님께서도 크게 신경 쓰시지는 않았고, 문제되는 거는 도장 티보다 조금 이제 도장 까진 부분을 말씀드리자면, 보닛 아마 이 부분은 이 윈도우 브러쉬 들면서 이렇게 갑자기 확 들면서 여기가 부딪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도장이 좀 까졌고, 이렇게 보여드리면, 그리고 또 하나는 범퍼 부분이었어요. 범퍼 그 가장자리 부분, 끝부분 이 부분인데, 범퍼는 플라스틱이라서 녹이 슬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범퍼 아까 보닛이랑 이 부분은 저희가 그냥 매장에서 붓터치로 수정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군데가 보조석 2열 도어인데요. 이 부분은 이제 그 swirl mark라고 하잖아요. 이렇게 광택기를 돌린 흔적, 저 때문에 안 보이네요. 예, 광택기를 돌린 흔적이 좀 보여서 이것도 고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고요. 유리는 전체적으로 괜찮았는데 전면 유리에 좀 미세하게 제가 여기 빨간색으로 체크를 하긴 했는데,
스팸 신고된 전화입니다.
보시면 여기 한 1cm 약간 넘게 한 1.5? 그 정도 되게 여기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어요. 전면 유리에. 잘 보이는 부분 아니라서 이 부분도 고객님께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습니다. 고객님 사진 확인하시고 저희 통화도 다 마치셨거든요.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보닛하고 범퍼 부분은 그냥 수정을 하고 나머지는 괜찮다고 하셔서 인수 결정하셨습니다.
저희가 이제 검수하는 중에 차량이 두 대가 더 들어왔어요. 원래는 이제 어제 온다고 했던 차량들 K7도 사실 어제 도착한다고 고객님께서 전화를 주셨는데, 오늘 다 와가지고 지금 여기가 이 차량이 소나타 센슈어스 차량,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제네시스 G80입니다. 휠 나 지금 처음 봤는데 휠이 굉장히 독특하네요. 제네시스 G80. 지금 이 차량도 두 대 검수를 해야 되고, 좀 이따 1시 정도에 니로 온다고 그랬거든요. 니로도 또 검수해야 되고, 아무래도 오늘 좀 시공이 좀 늦어지고 늦게까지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